안녕하십니까, 김대환입니다. 오늘도 저희 막내 아들 김세진 군과 함께 Q&A 시간 진행해 보겠습니다. 세진 인사.
안녕하세요.
이거 아까 보여준 거 봐. <laughs> 로드 다 보여드렸어?
응.
이거 이뻐라. 알았어. 세진 이거 이뻐라. 세진 옆에 놀고 있어?
응.
어. 자, 어?
밑에 가서. 밑에 가서.
아니, 그러지 마. 오늘은 그 체육관이 아니라 저희 집, 제 방에서 세진이하고 같이 Q&A 시간 진행해 보겠습니다.
레펠스.
<laughs> 알았어. 오늘은 스마일님께서 질문해 주신 거, 프라이드 시절부터 제 팬이었다고 해주셨고, 예전에 그 프라이드와 K1의 선수들을 보시고 열광했을 때 UFC에 대해 상당히 무지했다고 하셨네요. UFC의 존재는 알았지만 국내에서는 인기가 없었고 그냥 미국인들만 모여서 싸우는 단체쯤으로 여기고 있었죠. 근데 프라이드 K1이 몰락하면서 UFC로 간 크로캅, 실바 등의 세계 최강의 프라이드 선수들이 다 듣보잡 선수들에게 털려버리는 것을 보고 충격을 받았었어요. 그때 UFC라는 이 비인기 단체가 이렇게 실력이 두텁다니라고 느꼈죠. 이 현상에 대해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궁금하네요. 국내뿐만 아니라 전 세계에서 효도르를 60억 분의 1로 칭송했지만 사실 UFC에는 비교할 만한 강자가 스포트라이트를 받지 못할 뿐 우글우글 했었다는 게 되잖아요. 좀 아이러니한 게 아닌가요? 지금은 UFC가 격투기 대세가 되었지만요. 당시 상황에 대한 견해가 궁금하네요. 라고 해주셨습니다. 왜?
근데 왜 이쪽 봐?
여기에 지금 그 해주신 거 질문 읽고 있는 거야. 응. 알지?
그냥 외우는 게 아니라?
<laughs> 이거 어떻게 다 외워. 알았어, 아빠 이거 읽어볼게. 해볼게. 말씀해주신 주제는 사실 지금까지도 굉장히 얘기가 많이 나오고 있고, 예전에도 이런 얘기들은 많이 나오고 있었는데요. 예전에 그 프라이드의 전성기 때 제가 프라이드 해설도 하고 UFC 해설도 하면서 칼럼을 쓴 적이 있었어요. 그 칼럼의 제목을 제가 당시에 좀 자극적으로 붙였었죠. 양 단체의 헤비급을 비교하면서 프라이드 헤비급은 아프리카 정글 같다. 근데 UFC의 헤비급은 서울대공원 같다. 이런 식으로 제가 그 칼럼을 썼던 게 기억이 나네요. 간단히 말씀을 드리면, 그때 프라이드는 별거 아니었고, 그때 효도르는 아무것도 아니었다. UFC에 사실은 숨은 강자가 많았다. 그거는 무슨 얘기냐면, 그 당시에 프라이드하고 지금의 UFC의 헤비, 그 당시 프라이드 헤비급하고 지금의 UFC의 헤비급을 비교하기 때문에, 비교해서 생각을 하시기 때문에, 그런 견해가 드는 거예요. 당시에 이 프라이드의 전성기가 2005년도, 뭐 2000 프라이드가 97년도에 그 흥행을 시작을 했는데, 세진아, 소리나.
어, 알겠어.
소리나. 97년도에 흥행을 시작을 했는데 전성기를 맞았던 게 제가 생각했을 때는 2003년 후반부터 4년, 5년, 그리고 후지TV 계약 끊어지기 전까지 2006년도 중반 요 정도까지로 저는 생각이 되거든요. 예. 제가 뭐 그 6년도 2006년도까지 제가 해설을 했었고요. 당시에 그 프라이드의 뭐 효도르 이런 선수들하고 효도르 노게이라 이런 선수들하고 지금의 UFC 헤비급의 뭐 미오치치, 은가누, 뭐 코미어 이런 선수들하고 비교를 하면 기술적인 수준이 굉장히 차이가 많이 나죠. 당연히. 근데 그거는 정말 굉장히 다른 거예요. 지금 시대 자체가 달라지고 또 MMA 같은 경우는 예전에 생긴 스포츠가 아니라 지금 현 시대에 생긴 흥행을 제대로 하기 시작한 스포츠라서 거의 뭐 그 당시가 청동기, 지금 철기 이 정도로 기술의 그 수준 자체가 발전이 막 빨리빨리 되니까 되게 많이 다르거든요. 그래서 당시에 프라이드 헤비급과 현재 UFC의 헤비급, UFC의 선수들, 당시의 프라이드 선수들을 비교하면 차이가 되게 많이 날 수밖에 없는데 그렇게 뭐 비교하실 수는 없고, 당시에 제가 오늘 그냥 좀 찾아봤어요. 2005년, 6년도에 프라이드 헤비급의 선수들을 볼게요. 에밀리아네코 효도르, 미르코 크로캅, 안토니오 호드리고 노게이라, 조시 바넷, 세르게이 하리토노프, 뭐 그리고 마크 콜먼, 케빈 랜들맨 이런 선수들이 모여 있었고요. 당시에 UFC 헤비급은 어땠냐? 팀 실비아, 안드레이 알롭스키, 가브리엘 곤자가, 브랜든 베라, 뭐 프랭크 미어 이런 선수들이 모여 있었어요. 완전히 다르죠. 네. 그 프라이드 쪽이 확실히 더 많죠. 그리고 지금의 라이트 헤비급입니다. UFC로는 당시에 프라이드는 미들급이라고 불렀었는데요. 93kg 체급 똑같아요. 당시에 프라이드는 반델레이 실바, 마우리시오 쇼군 후아, 퀸튼 잭슨, 히카르도 아로나, 댄 앤더슨, 이고르 보브찬친, 사쿠라바 카즈시, 알리스타 오브레임, 안토니오 호제리오 노게이라, 비토 벨포트 이런 선수들이 모여 있었고요.
질문.
응? 네?
사람이 몇 명 부르는 거야?
몇 명 불러는 거냐고? 아니, 여러 명이야.
당시 근데 UFC의 라이트 헤비급에는 척 리델, 랜디 커투어, 티토 오티즈, 그리고 이제 그때가 TUF 얼티밋 파이터가 막 시작했을 때였거든요. 그래서 거기에서 올라오던 포레스트 그리핀, 뭐 스테판 보너, 라샤드 에반스, 키스 자딘, 마이클 비스핑 이런 선수들이 있었어요. 보시면은 뭐 당시에 2005년도 초반에 TUF가 시작이 됐거든요. 그러면서 UFC도 막 드디어 좀 소위 뜨기 시작했는데 초창기였기 때문에 여전히 뭐 그리핀이나 이런 TUF에서 뜬 스타들 말고 전 세계 격투기의 당시의 세계 격투기를 봤을 때 소위 비싼 선수들은 프라이드 쪽에 확실히 더 모여 있었다는 것을 보실 수가 있고, UFC 쪽에 모여 있던 선수들은 미국 선수들, 특히 미국 선수들 중에 UFC와 오랫동안 특히 이제 주파사가 UFC를 산 후에 계속 관계를 좀 좋게 가졌던 뭐 티토 오티즈라든지 척 리델이라든지 뭐 이런 선수들이 랜디 커투어라든지 이런 선수들 몇 명 미국인 파이터들 외에는 좀 일본의 프라이드 쪽에 많이 모여있던 것을 보실 수가 있어요. 지금은 상상도 못 하시는 얘기겠지만 예전에 그 프라이드가 강할 때는 데이나 화이트 대표가 프라이드 쪽으로 계속 와서 이 콜라보를 계속해서 거의 좀 굴욕적으로 요청을 막 하기도 했어요. 당시에 UFC 측에서는 척 리델을 파견을 해줬었죠. 그래서 척 리델이 프라이드 그 미들급 그랑프리에 출전을 했었죠. 근데 알리스타 오브레임은 이겼었고 제 기억에 그 다음에 퀸튼 램페이지 잭슨에게 졌죠. 근데 프라이드는 UFC 그 다음에 뭐 사쿠라바를 약속을 했었나 제가 기억이 확실히 안 나는데 하여튼 뭐 이쪽이 더 갑이었어요. <laughs> 굳이 따지자면 갑, 을에서 이쪽이 프라이드 쪽이 갑이었고 UFC 쪽이 을이었거든요. 왜냐면 당시에 UFC는 데이나 화이트 대표가 뭐 퍼티타 회장하고 함께 들어와서 주파사를 설립한 후에도 계속 적자였거든요. 그래서 확실히 그 세계 격투기의 중심이 당시에 K1과 프라이드로 대표되는 일본이었고, 일본에 있었고, 많은 강자들은, 당시의 강자들은 일본에 많이 모여 있었다는 게 확실해요. 네, 뭐 그 당시에 미국 선수들 중에서는 이 Japanese Dream이 되게 컸어요. 이건 뭐 많은 미국 선수들의 뭐 자서전 회고록 같은 것만 보셔도 다 나와요. 당시에 뭐 UFC가 뭐 주파사가 아까 말씀드린 대로 산 이후에도 단체는 계속 적자를 봤었거든요. 프라이드나 K1은 반면에 일본에서 완전히 그 지상파의 프로그램으로 자리를 잡고 완전히 그 좀 인기를 많이 누리고 있었거든요.
그런 것들을 좀 생각해 보시면 되겠고, 아까 서두에 말씀드린 대로 지금의 UFC와 당시의 프라이드를 비교하시면 안 돼요. 그 당시 2005년도에는 2005년도인 거고 지금 2020년도에는 2020년도인 거예요. 완전 달라요. 그거를 혼동하시면 절대 안 된다고 일단 생각을 합니다. 근데 뭐 하나 더 생각을 해본다면, 그때도 나중에 저와는 지금 이제 절친이 된 당시에 뭐 K1에서 2007년도에 일을 할 때 만났었던 그 정용준 해설위원님하고 했던 얘기가 있어요. 그때 정용준 해설위원님이 원래, 세진아 그 소리 좀 내지 마. 부탁이야.
Okay, you got yes.
그 용준이 형이 미국에서 유학을 할 때 그랬다는 거예요. 일본의 그 프라이드나 K1이 워낙 인기가 많으니까 그 비디오 테이프들을 막 다 돌려보고 했었는데, 그때 그 유학생분들이 다 그랬다는 거예요. 그때 용준이 형하고 룸메이트가 지금 유명한 영화배우인 마동석 씨거든요. 근데 마동석 씨가 그러셨다는 거예요. 아, 이게 만약에 MMA가 지금 이렇게 프라이드나 K1이 막 이렇게 막 대단해가지고 진짜 이거 지금은 일본의 거를 우리가 비디오 테이프를 막 미국에서 여기서 막 보고 있고 하지만, 만약에 미국에서 진짜 이거 MMA가 한번 터지면 진짜 완전히 다른 차원일 텐데, 아 근데 어떻게 뭐 미국에서 되겠어, 이게 쉽지 않지, 뭐 이렇게 얘기를 용준이 형하고 했었나 봐요. 근데 UFC가 터진 게 진짜 그렇게 막 얘기했던 게 현실화가 된 거잖아요. 확실한 거는 일본에서 프라이드 K1 때 전성기 시절하고 지금 UFC가 미국에서 자리 잡은 지금의 MMA의 시절하고 근본적인 사이즈의 차이는 확실히 있어요. 미국에서 지금 UFC가 딱 터진 게 굉장히 훨씬 더 크죠. 뭐 4조가 넘는 가격에 팔렸잖아요. 그 다른 회사에, 주파사에서. 그러니까 뭐 사이즈는 상대는 안 됩니다. 당시에 뭐 파이트 머니 같은 것도 비교가 안 되고요. 지금의 뭐 전 세계 top class 선수들이 받는 파이트 머니하고 뭐 UFC에서 받는 파이트 머니하고 지금 예전에 프라이드 선수들이 받는 파이트 머니하고 또 받았던 파이트 머니하고 비교가 안 되고 그건 확실히 있습니다. 스포츠의 왕국인 미국에서 MMA가 또 소위 터졌기 때문에 사이즈 자체가 다르다는 거는 확실하고요. 근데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그런 거를 생각해 보셨을 때 지금 UFC를 보고 2005년도, 6년도에 프라이드를 아무것도 아니었지, 그때도 UFC가 짱이었지, 그건 아니었어요. 당시에 뭐 제가 기억하기에 프라이드 같은 경우는 뭐 슈퍼스타였던 사쿠라바는 오히려 제가 알기로 좀 많이 못 받은 걸로 알고 있어요. 돈을. 뭐 경기당 파이트머니가 수천만 원에 불과했던 걸로 알고 있어요. 이게 다카다 도장하고 계약을 조금 제가 듣기로는 조금 약간 도제식으로 좀, 사쿠라바 입장에서 좋지 않은 조건으로 맺어가지고 히어로즈로 옮기면서 사쿠라바는 되게 많이 받기 시작한 걸로 알고 있고요. 대신에 그때 요시다하고 요시다 히데히코 그 유도 선수 출신이잖아요. 제가 알기로 요시다는 계약을 하고 계약금 뭐 그러니까 계약하면서 파이트머니 말고 보너스로 받은 돈이 당시에 3억 원 넘었던 걸로 저는 알고 있어요. 네. 그리고 뭐 오가와 나오야하고 요시다 히데히코 뭐 연말 대결인가 그거 했었을 때 양 선수가 뭐 수십억 원의 돈을 받았다 이런 게 막 많이 나왔었는데 실제로 얼마가 돌아갔는지는 뭐 100% 그 일본 그 기사에 나왔던 대로는 아니었겠지만 상당히 많은 돈들을 받았던 걸로 저는 알고 있거든요. 엔센 이노우에 기억하시는 분들 계실 텐데요. 엔센 이노우에가 무슨 뭐 되게 막 일본에서 물론 상당히 인기 있는 선수였지만 그렇다고 지금의 뭐 막 그러니까 당시에 일본에서 막 뭐를 일반 팬들의 관심을 끌 수 있는 사람은 아니었는데도 그런 엔센 이노우에가 데뷔전에서 제가 알기로 받았던 돈이 거의 한 8만 달러 넘으니까 지금 돈으로 따지면 당시에 진짜 9천만 원, 1억 원 정도의 돈을 받았었거든요. 그리고 이 프라이드는 되게 진짜 선수들 입장에 좋았던 게 다 캐시였어요. 현금으로 거의 대부분 지불이 됐거든요. 그러니까 세금을 약간 <laughs> 불법적인 느낌의 이런 다 뭐 송금을 해주는 게 아니라 캐시로 주는 게 관례화 되어 있었기 때문에 또 선수들이 굉장히 좋아했어요. 또 다른 당시에 어떤 단체들에 비해서 K1 프라이드가 선수들에 대한 대우 같은 게 되게 좋았고요. 정문홍 대표님, 로드FC의 정문홍 대표님 같은 경우도 창업을 하실 때 그런 프라이드나 K1의 약간 선수들에 대한 막 대우 이런 거 있죠. 좋은 호텔, 뭐 깨끗한 버스, 그 다음에 막 좀 먹을 거 이런 음식이나 이런 것들을 뭐 되게 잘 해주고 이런 부분에 대해서 굉장히 많이 우리나라 단체들은 당시에 우리나라 단체들은 그런 게 좀 부족했거든요. 이런 것들을 많이 보고 좀 많이 좀 배우시고 똑같이 해주고 싶다. 이런 부분이 많이 저희 로드FC에도 들어가 있거든요. 현재까지도. 그런 게 당시에 그 프라이드나 K1은 그런 부분들은 상당히 좋았습니다. 네. 하지만 또 마지막으로 말씀드리자면 비즈니스의 사이즈 자체는 완전히 달라졌다. 미국으로 가면서 요거는 또 생각해 보시면 되겠고, 강자들은 아까 제가 쭉 그 리스트를 읊어드렸지만 확실히 당시에 세계적인 그 격투기의 강자들은 돈이 일본에 제일 돈이 많이 나왔기 때문에, 당시 일본에서 돈이 많이 나왔기 때문에 일본으로 많이 모였었다고 생각하시면 네, 맞다고 저는 제 의견입니다. 생각을 합니다. 네, 세진 일로 와.
졸려.
일로 와. 우리 애기 이거 이제 소개해드려야지. 빨리 와. 얼른 와.
그럼 나 먹을 거 줘.
알았어, 빨리 와.
먹을 거 그러니까 줘, 약속.
안 보여, 얼른 와. 알았어, 레고 밟지 말고 일로 와. 자, 오늘도 저희 밟지 말고 일로 와. 우리 로드닥 제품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도시락 제품 읽어보세요.
아냐냐냐냐냐.
곤약 연근 영양밥하고 뭐지?
훈제 닭가슴살 슬라이스.
훈제 닭가슴살 슬라이스. 전에도 소개를 해드렸었지만, 네, 곤약 연근 영양밥하고 보시는 대로 훈제 닭가슴살 슬라이스가 들어있고, 그 다음에 여기 비엔나 소세지까지 같이 곁들여져 있고, 가운데에는 볼케이노 소스가 또 자리를 하고 있습니다. 네, 맛있게. <laughs> 왜 그래? 또 뺏어가려고 그러지. 200, 이 제품은 또 언더 299 도시락인데 258칼로리예요.
아이스당.
굉장히 칼로리가 낮죠? 다이어트 하시는 분들 많이들 드셔보시길 바라겠습니다. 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